자, 오늘은 또 뭘 준비했냐. 일단 접속 보상으로 이게 심연의 거부 하나를 줘가지고, 자, 이걸 이용해 봐서 자, 일단 얼마큼의 효율이 나오는지 알아보려는 영상입니다. 일단 참고로 이제 말하는데, 이 그냥 심연의 거부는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스킬 무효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누가 봐도 운빨이 타는 장신구죠. 그래도 일단 생기면 어쨌든 간에 이게 진 심연의 거부 하나가 생긴 거와 다름없기 때문에 그거 알아볼 거예요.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
일단 뭐 템은 방무수자루 그리고 반격으로 주고, 일단 장신구는 보시다시피 이 사인권이 제일 많이 쓰는 자 심연의 거부랑 이제 그리고 억압 이렇게 세팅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석 같은 경우에 각계증이랑 약댐 반사 무시로 잠재까지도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이 덱을 제대로 <laughs> 사용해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자, 저번처럼 이제 수면 저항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아벨한테 준 다음에 공대표. 자, 그때랑 똑같이 바로 시작해 봅시다. 일단은 지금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바로 터졌죠? 자, 지금 스킬 무야 일에 있습니다.
불러일으키지.
자, 상대 다행히도 일단은 블랑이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 쇄도에 지금 억압인데?
명이란다.
이건 좀 위험해요. 아, 근데 우리가 지금 뭐야 위압이 없어가지고 잡기가 좀 까다로울 수 있긴 한데 일단 잡고.
여신의
자, 스킬 무야 있기 때문에 또 일단 스킬 하나는 막을 수 있어. 이런 거.
당신에게
자, 이러면 또 무야 생기는 거죠 계속.
안식을.
입에 낭비를 안 했다는 거지. 아니 근데 벌써부터 이거 라디우스 각이 생겼는데? 일단 각기감 해버려.
따라잡을 수 없을.
그리고 이제 스킬 무야 이회였다면 지금 상대 루츠의 그 스킬까지 막아버릴 수 있는 건데, 아, 일단은 스킬 낭비. 자, 이건 어쩔 수 없지만,
여신의
자, 뭐 일단은 다행인 건가? 자, 괜찮아. 지금까지는
따라잡을 수 없을.
살 수 있어 잘하면. 일단 상대가 스킬 낭비를 해줬다니까 다행이죠. 그래서 지금 나름 상대 지금 잡을 수 있어가지고.
여신의
뭐야, 반여면 없었네? 야, 이거 끝났다. 일단 무조건 끝났습니다 이거. 상대 입장에서 이제 라디우스 잡기 힘들죠. 바렐로도 잡기 힘들고. 와, 이거 이렇게 이겨버리네.
혼돈의 시간 속에
나름 그래도 뭔가 좀 효율은 보이는 것 같은데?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오케이, 끝.
혼돈의 시간 속에
아니 이건 뭐죠? 일단 간단하게 자, 스킬 무야 이에인. <laughs> 야, 압도적 스펙인데 이거는?
차원을 당신에게 영원한
아니 이건 어떻게 이겨? 일단 스킬 무야 있습니다. <laughs>
여신의
그렇지.
여신의
자, 빨리 끝내고 그냥 가자. 잘 가시죠. 아니 이거 진짜 스킬 무야 이에 있는 거 너무 차이 큰데? 아니 진심이면 이거 잡기 힘든데? 혼자 있어도?
아니 블락 나왔는데 지금 <laughs> 스킬 왜 안 생겼죠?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노답인데, 아니 이거 아 진짜 역시나 이게 운빨 게임이라는 게 <laughs> 이런 점에서 이제 나오는 건데, 아 이거 얘가 안 때려주면 당연히 이거 딜로스 나는데, 특히나 이거 무엇보다 이게 라디오에서 때려버리면 반유면이 없으니까 노답인 상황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어. 하필 또 블락 나왔을 때 이게 안 터질 게 뭐람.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역시 진심연이, 그러니까 그냥 심연을 각성시키든지 아니면 진심연 하나를 얻든지 둘 중 하나는 나을 것 같아요. 아이 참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일단 깨긴 했어.
파멸은
어 잠깐만, 야 이거 일단은 죽을 가능성 매우 커 보이는데?
여신의 명이란다.
살긴 한 건가? 아 이거 어 근데 이길 것 같기도 한데?
파멸은
잠깐만, 야, 이거 할만하다. 이름 나쁘잖아요. 자 이거 일단 속공 때려가지고 잡고,
여신의
자 추댐. 오케이 일단 권능 뺐지. 아니 니가 스킬 때려버리면 근데 연쇄 매력이니까 뭐. 아 뭔 반격 면역이. 이건 안되겠다. 졌다. 자 이번엔 무슨 덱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매제덱 같고요. 자 아무튼 이제 스킬 면역 방금 생겼었죠? 자 보시다시피 일단 이것 때문에, 자 아까랑 다르게 일단 그래도 이제 <laughs> 이제는 좀 효율 보인다. 사실 이것 때문에 이제 심연 차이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저 어마무시한 차이죠. 방금처럼 이제 수명 걸려가지고 스킬 못 때리는 경우는 없어서 그냥 열심히 때려봐라. 반유 때려주고 끝내볼 테니까. 이 스킬 하나 막는 것 자체가 일단 무야도 지금 남아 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니 근데 굳이 네가 때릴 필요까지는 없는데. 나 지금 무야 세 개 있습니다. 어? 아 잠깐만, 이거 제압 상태에서 이거 너무 스킬 낭비해버렸어. 자 빨리 끝내자. 일단 괜찮거든요 지금.
방해하지 마.
아 이건 이건 변수인데? 일단 무조건 지금 상대 권능 빼버려. 이렇게 뺐어. 아니 굳이 그거를. 일단 지금 크리스 아래 스킬만 안 때려주면 나쁘지 않거든요. 아 진짜 이거 뭐야. 야 연지 뭔데? 그냥 솔직히 저거, 저거 연지는 이거 진심에 있어도 못 맞거든요. 일단 잡아버리고. 나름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잠깐만, 우리 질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
멈춰버린 시간의 바람이
아, 이거 잠깐만. 아, 괜찮아. 뭐 바위 때려주면 되니까. 그렇지. 일단은 백도까지 앞줄 두 명 대신 맞아주고요. 바위 때려주고 끝내자.
어두운 시간 속에
아니, 부활 있어? 우리 부활 없는데?
따라가마.
일단 추댕까지 노려가지고 무에 나름 차감했고요. 어, 스킬 없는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와, 이거 스킬 있었으면 혹시 몰랐다. 큰일 날 뻔했네.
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 줄게.
자, 그럼 일단 방대 상대해보고 뭐 끝내보든지 말든지. 자, 일단 이거 스킬만 좀 잘 때려보고. 어쨌든 이게 방무를 줬기 때문에 나는 방무딜 보자고.
여신의 명이란다.
반유면이 없죠? 어이. 아, 솔직히 이것 때문에 사용하는 거긴 한데, 오, 확실히 괜찮네.
차원을 뛰어넘어 영원한 안식을.
아니, 너무 잘 잡으면 이거.
여신의 명이란다. 이시여.
와, 야, 그냥 한 방 한 방이 그냥 한 방인데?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저 일단 바위 때려주면 끝날 것 같죠?
여신의
그냥 평타 한 방에 다 쓸려 나가버리는데?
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 줄게.